힘이 있어요, 없어요?
전혀 없어요.
네, 또 이렇게.
잠깐만요.
아니, 아니, 얘는 이렇게 대시고. 자, 주먹 쥐시고 위를 버텨보세요. 요걸 눌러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떨어지죠?
네.
네, 요것도. 그래서 요것을 여기다가 예풍에다가 하나 붙여주겠다 이거죠. 음. 이쪽에도 역시. 자, 이렇게. 아까처럼. 네 번째. 자, 정직하게 하나, 둘, 셋. 힘 줘보세요. 떨어져, 안 떨어져?
아, 아, 떨어지긴 하는데 아까보다 힘이 확실하게 차이 나요.
네, 아까보다 <clears throat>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자, 힘 줘보세요. 하나, 둘, 셋. <clears throat> 떨어져?
네.
음, 이쪽 손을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, 이렇게 네 번째. 하나, 둘, 셋. 힘 줘보세요. 딱.
예.
<clears throat> 힘이 확 들어가지, 그죠?
예.
음. 지금 몸이 상당히 힘드셔. 그래서 이게 원래 딱 붙어야 되거든요.
예.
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유지돼.
예.
그거 아시죠?
예.
그래서 옷을 한번 살짝 벗어보세요. 지금 몸이 딴 데 붙인 거 있어요?
네, 여기 소화기.
아, 소화기에 붙이셨어요?
예.
그러면
위하고 십이지장하고 간.
음. 이렇게 해서 하나만 더 붙여보자. 음.
지금 원장님이 아주 잘하시는 거예요. 이게 반응 테스트를 바로바로 하잖아요.
음. 이 의장은 빼놓고 하셨어요, 지금. 의장하고.
떨어졌네. 아침에 샤워를 하고.
예, 예. 그래서 장부가 너무 힘들, 힘들어가지고 제대로 힘을 못 쓰고 있는 거예요.
예.
그 신경만 풀렸지.
아.
그래서 이것은 누구는 이 정도만 해도 되고 누구는 더 도와줘야 되고.
예.
그래서 여기 이제 비장이 좀 약하시잖아요.
예.
자, 다시 내려보시고 다시 이렇게 해보세요. 이렇게 네 번째. 자, 힘, 힘 들어오죠?
어, 이, 이거부터 힘이 들어가네. 예, 예.
자, 하나, 둘, 셋. <clears throat> 다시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. 주먹 쥐어보시고. 위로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이쪽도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.
예, 예, 아까.
이렇게, 이렇게. 힘이 딱 들어오죠, 그죠?
예, 확실히 들어가.
예. <clears throat> 다시 힘. 하나, 이걸 대시. 하나, 둘, 셋. <clears throat> 이렇게. 몸을 계속 회복시켜, 여기 신경을 풀고 장부에 에너지를 넣어서 장부가 관련된 근육이 움츠렸던 거 풀리면서 소통을 시키는 거예요.
예.
그러면 몸은 스스로 손톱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실게요. 손톱. 아프면 뭐 보통 다 누르면 아파요. 응. 아파요, 안 아파요?
보통 눌러면 아파. 그러면서 다시 이렇게 이제 이건 번외인데 이제 올리시고 에너지 빼고 한번 해볼게요. 원 상태. 자, 이렇게 이렇게 손을 한번 붙여보세요.
아, 아,
아파요?
어, 차이가 많이 나네.
아, 아,
음.
여기도.
아,
음, 이 발가락 하면 더 아파.
예, 아,
발가락 밑에 이렇게 하면 엄청 아파.
아!
어휴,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, 됐어요.
이제 해보자는 거죠. 이게 임상이잖아요. 그 자리에서 몸이 에이에스 변하는 것이 그 에너지다. 다시 에너지, 이 방법대로 만든 거예요.
근데 지금 이 모습이 일반인, 원장님 우리를 조, 존중하고 따르지만 일반인들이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.
예. 예. 음, 그러니까 이건, 요거 하는 것은 빼야지, 이제.
어, 이 방법을. 어.
일단은 이제 신뢰를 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다시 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<clears throat> 이쪽도.
이래서 이게 실패한 게 뭐냐면 오르기 테스트가 예, 일반인들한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
음, 그럼요. 음, 어때요? 지금 아까 넣고 빼고 전혀 차이가 나죠?
그렇죠.
네, 이것도 테스트 해봤습니다. 예.
예.